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종도 탐방 영상입니다. 저희 부부가 다른 목적이 아닌 두 번째 실거주 지역을 찾을 목적으로 처음 영종도를 방문한 게 작년 벚꽃이 피어있는 시기였으니 얼추 일 년 정도 탐방을 다녔네요. 임장이라는 말보다 탐방이라는 말을 쓰는 이유가 약간의 저희만의 마인드 컨트롤? 뭐 그런 게 아닐까 해요. 왠지 임장이라 하면 좀 귀찮고 해야 하는 일처럼 느껴지지만 탐방이라 하면 약간 나들이 느낌? 꼭 부동산을 방문하고 아파트만 보는 게 아니라 방문한 지역을 두루두루 둘러본답니다. 이번 탐방 역시 저희 부부와 함께 두 딸도 동행을 했답니다. 아직 영종도엔 꽃은 피지 않고 바람이 불어서 좀 춥더라고요. 그래도 가족들과 함께여서 즐거웠습니다. 지난주에 부동산을 배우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고 툭 미끼를 던져놓고 아직 구독자는 적지만 그 이야기를 궁금해하시는 분이 한 분이라도 계시겠지라는 생각에 어떻게 풀어가야 하나 고민을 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글을 써봐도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이 영상의 피디를 맡고 있는 사람이 저희 남편이며 투자 역시 남편이 먼저 시작을 했다는 점 알아주시고 제 핸드폰에는 아직도 쇼핑의 신이라는 닉네임으로 등록을 해두었습니다. 왜냐하면 남자임에도 불구하고 백화점 쇼핑과 마트 가는 것을 좋아하고 어딜 가더라도 본인이 살 물건을 기가 막히게 찾아내죠. 씀씀이가 적을 수가 없겠죠? 물론 낚시에서 스키까지 좋아하는 운동도 한번 시작하면 어마어마합니다. 그 당시 돈의 사용 방법을 전혀 몰랐다고 봐야겠죠. 그래도 대기업에 다니고 있어서 벌이가 나쁜 편은 아니었고 그나마 동탄에 집 한 채를 사서 대출과 이자를 갚고 있었습니다. 벌이가 나쁜 편이 아니었다는 게 그 당시 남편에겐 독이 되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여기서 사건이 하나 벌어집니다. 첫째 아이가 예중을 목표로 발레를 시작하면서 동탄에는 학원이 마땅치 않아 집을 매도하고 용인 수지에 임차로 이사를 하게 되죠. 수지 쪽이 집들이 구축이다 보니 매수보다는 임차를 택하게 된 겁니다. 불과 몇 년 전이고 그때만 해도 투자라는 말은커녕 저축의 개념조차 없었던 우리 쇼핑의 신님이었죠.
그때부터 집값이 올라가기 시작했고 임차 비용 또한 미친 듯이 올라갔습니다. 아이의 발레학원 비용으로도 엄청난 비용이 일 년에 나가기 시작했고 답답하기만 했었죠. 그래도 그때는 아이 케어를 하느라 시간이 지나갔는데 아이의 건강 문제로 발레를 지속할 수 없게 되면서 저희 부부에게 현타가 오게 된 거죠. 벼락거지라고요. 저희 쇼핑의 신님도 이때 아주 큰 심경의 변화가 생긴 겁니다. 매달 엄청난 비용이 학원비로 나가다 보니 자의반 타의반 본인이 해오던 취미를 전부 그만두게 되고 한 가정을 책임지는 가장으로서 무엇인가 잘못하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했답니다. 근데 잘못하고 있는 게 뭔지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했던 말이 나는 이제 뭘 잘할 수 없을 것 같다. 네가 앞으로 모든 선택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 말이었던 거로 기억합니다. 이 사람에게 시간이 필요하다 생각을 했고 나중이지만 기다려줘서 고맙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저한테 일단 잘 모르겠으니 무작정 풍차 돌리기로 다달이 십만 원씩 늘리면서 돈을 모아보겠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엔 풍차 돌리기는 절대 불가능한 거라고 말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에겐 엄청난 변화였습니다. 저는 티내지 않고 그래 한번 해봐 라는 마음이었습니다. 일 개월, 이 개월, 육 개월 지나가면서 이게 되는 거구나 라는 걸 알게 되고 처음으로 큰 돈이 모이게 되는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냥 무턱대고 모았던 거였죠. 정말 많은 시간 책을 보고 유튜브에서 그래도 성공이라는 걸 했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다 보니 서서히 자존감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내용에서 은행에 돈을 저축하는 건 잘못된 거야 라는 내용과 보험은 자산을 늘리는 방법과는 거리가 멀어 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저와 의논 끝에 모든 보험을 해약하게 됩니다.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 참 신기합니다. 보험을 해약하고 나니 돈도 슬슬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뭘 했을까요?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 아닙니다. 이 돈이 너무 소중했기 때문에 절대로 잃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뿐이었고 분명히 현재 시점에 투자라는 걸 하면서 돈을 벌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에 무작정 찾기 시작합니다.
아! 돈을 모으는 작업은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아직 투자의 방법을 찾은 건 아니니까요. 이제 쇼핑의 신님의 무모한 시간 투입이 시작됩니다. 회사를 다니면서 많이 자면 두 시간 정도? 날을 꼴딱 새고 출근하는 날이 허다했죠. 예전엔 그렇게 회사 가는 걸 지겨워하고 연월차를 밥 먹듯이 쓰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어찌나 회사를 잘 가던지 역시 사람은 마음가짐이 중요하답니다. 그리고 퇴근을 하고 난 후엔 저한테 브리핑을 하기 시작했죠. 나름 복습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고삼 이후에 이렇게 공부한 적이 없었던 것 같다고 말하더군요. 이렇게 이 년이 넘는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보낸 시간이 투자를 시작하기 전 쇼핑의 신이라 불리던 저희 신랑이 자신의 모든 생각과 사고방식을 내려놓고 새로움을 받아들이는 과정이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퇴근 후 저와 맥주 한잔을 하며 브리핑을 하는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예전에 그 새롭다는 걸 받아들이는 게 엄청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는 삼십 대였으니까 삼십 년 넘게 살아온 모든 부분이 잘못된 것 같고 다 틀리고 부정당하는 느낌이었다고. 근데 시간이 흐르고 보니 가는 방향이 달랐을 뿐이라고. 혹시 본인과 같이 이런 이유로 자존감이 많이 낮아진 사람이 있다면 방향만 바꾸면 된다고 이렇게 말해주고 싶다 하더라고요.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입니다. 다음 영상 역시 영종도 탐방 영상입니다. 영종도가 이렇구나 느낄 수 있는 영상이 될 듯하니 기대해 주시고, 오늘 내용이 투자를 시작하기 전 보낸 시간에 대한 거였다면 다음 주엔 저희 쇼핑의 신님이 슬슬 투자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대동여지도가 완성됩니다. 감사합니다.
Myself at the spine.